보면 볼수록 지겹고 식상하다는 반응투성인 예능 프로를 소개합니다. 일. 나 혼자 산다. 자취 생활을 보여준다더니 현실과 동떨어진 럭셔리 라이프만 보여준다. 이. 전지적 참견 시점. 매니저 일상을 본다지만 결국은 연예인 홍보가 중심이 된 느낌. 삼. 미운 우리 새끼. 리얼 일상 대신 광고와 협찬 가득한 장면만 남아있다. 사. 런닝맨. 포맷도 멤버도 그대로며 매주 똑같은 패턴에 신선함이 사라졌다. 오. 아는 형님. 게스트 질문도 반응도 예전 그대로이며 모두 대본 같고 식상하다. 육. 일 박 이 일. 여행 예능이었지만 벌칙과 고생만 강조돼 웃음도 매력도 줄었다. 칠. 나는 솔로. 진짜 사랑을 찾는다더니 연애보다 자극적인 논란으로 더 유명해졌다. 팔. 놀면 뭐하니? 멤버십 체제 후 재미가 없어졌고 유재석 혼자 할 때가 낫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욱 흥미로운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.